쉽게 활용하는 MBTI 퀵&이지!
이프피를 설레게 하는 다섯 가지 방법. 일. 이프피의 주기능 에프아이를 자극하여 정서와 가치를 진정성 있게 존중할 것. 너에 대해 더 알아가고 싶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얘기해 줄래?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 더 듣고 싶어. 이프피의 주기능 에프아이를 자극하여 개인적 가치와 취향, 감정에 집중하고 존중을 표현. 내가 선택한 것이 무엇이든 난 그것을 존중해. 내 느낌대로 해. 그게 최고의 선택이 될 거야. 주기능 에프아이를 자극하도록 독립적인 자유를 존중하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다. 누구보다도 너를 믿어. 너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좋아. 주기능 에프아이로 자신의 가치와 중요성에 확신을 주는 것이 좋다. 너와 함께라면 모든 것이 특별해. 넌 정말 매력적이야. 내가 있어서 더 의미 있는 것 같아. 이프피는 주기능 에프아이로 내부의 감정과 가치에 중점을 두고 관계의 중요성을 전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 이프피의 주기능 에프아이와 부기능 에스이를 자극하여 진실되게 현재를 즐기는 방법을 제안. 이프피는 부기능 에스이로 오감으로 직접 인식하고 체험하며 현실과 경험을 즐기는 것을 선호함. 오늘 같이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 볼까? 내일 같이 산책하면서 커피 어때? 부기능 에스이를 자극하여 감각적 활동을 제안할 것. 너와 항상 함께하고 싶어. 너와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이 좋아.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고 싶어. 너무 로맨틱할 것 같아. 주기능 에프아이와 부기능 에스이를 공략. 현재를 중시하면서 개인의 가치와 연결. 어떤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 내가 좋아하는 그 노래를 들어보고 싶어. 같이 들을래? 주기능 에프아이와 부기능 에스이를 함께 충족할 수 있도록 아름다운 풍경, 좋은 노래, 맛있는 음식 등 오감을 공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밤하늘이 예쁘게 반짝여. 이 멋진 하늘을 너와 함께하고 싶어. 현재의 아름다운 순간을 강조하고 현재와 로맨틱함을 연결. 너와 함께 있으면 더 즐거워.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너와 함께 볼 수 있어서 행복해. 현재의 아름다운 순간을 공유하고 그 순간의 중요성을 강조. 삼. 이프피의 유의기능 엔아이를 공략하여 직관적이고 행복한 상상으로 연결. 만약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가고 싶어? 만약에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면 넌 어떤 능력을 쓸 거야?
난 사랑의 마법을 걸고 싶어. 너와 매일 함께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면의 상상력을 자극하여 생각을 공유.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가고 싶어. 어떤 곳이든 특별하게 느껴질 것 같아. 너와의 관계는 끝이 없을 것 같아. 너와 함께라면 미래가 아름답게 느껴져. 유의기능 엔아이를 자극하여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표현. 이 음악을 너와 함께 들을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아. 너의 생각을 나눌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너와 보내는 시간은 항상 짧게 느껴져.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더 많은 시간을 너와 보내고 싶어. 주기능 에프아이를 강조하며 유의기능 엔아이를 자극. 미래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직관적으로 연결. 어떤 꿈을 꾸고 있어? 너의 꿈을 함께 이루고 싶어. 내면의 가치와 잠재적인 가능성을 연결하여 미래에 대한 기대를 자극. 사. 이프피의 공격기능 에스아이를 상쇄시키며 접근. 이프피는 공격기능 에스아이로 과거의 경험이나 방식을 반복적으로 언급하면 부정적으로 느낄 수 있음. 이 카페 어때? 분위기도 좋고 내가 좋아하는 케이크도 있잖아. 공격기능 에스아이를 긍정적으로 전달하는 것으로 사용. 와, 이 그림 정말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그릴 생각을 했어? 정말 멋지다. 이렇게 잘 부르는지 몰랐어. 오늘도 너무 예쁘다. 넌 항상 옷을 잘 입더라. 부기능 에스이를 강조하여 공격기능 에스아이를 상쇄. 감각적인 요소를 칭찬할 것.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너와 함께라니 더 바랄 것이 없어. 너와 함께하는 시간들은 언제나 행복해. 너랑 있는 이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아. 공격기능 에스아이를 부기능 에스이로 연결하여 현재의 아름다움과 중요성을 강조. 내가 그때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고 싶어. 너와의 대화는 항상 새로워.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게 되면 내 세상이 넓어지는 것 같아. 주기능 에프아이를 강조하며 공격기능 에스아이를 상쇄할 수 있음. 개인의 정서와 가치를 진정성 있게 전달. 오. 설득기능 에스아이를 사용하여 의견을 전달하고 유의기능 엔아이를 해결책으로 제안할 것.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에서 일출을 보는 건 어때? 그곳에 가면 너와 느꼈던 것들을 잊을 수 없을 것 같아. 설득기능 에스아이를 사용하여 감각적인 경험에 중점을 두고 유의기능 엔아이를 해결책으로 사용. 이번 주에 카레를 해볼까 생각 중이야. 제일 자신 있는 특제 카레거든. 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내가 선물한 거네. 진짜 잘 어울려. 더 예쁜 것 같아. 설득기능 에스아이를 사용하여 유의기능 엔아이를 자극할 것. 내가 가장 행복을 느낀 순간은 언제야? 너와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고 싶어. 과거의 행복과 미래의 행복한 순간을 연결. 내가 정말 원하는 걸 찾은 거잖아. 나도 지지할게. 내가 있는 곳이 나에겐 가장 빛나는 곳이야. 실질적 경험을 자극시키고 가치와 의미를 전달. 너와 함께라면 매일 같은 일상인데도 특별하게 느껴져. 넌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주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이프피의 가치와 미래에 대한 감사와 지지를 표현. 너에 대해 더 알아가고 싶어. 내가 선택한 것이 무엇이든 난 그것을 존중해. 누구보다도 너를 믿어. 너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좋아. 내가 있어서 의미 있는 것 같아. 너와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이 좋아. 어떤 곳이든 특별하게 느껴질 것 같아. 너와 보내는 시간은 항상 짧게 느껴져. 더 많은 시간을 너와 보내고 싶어. 넌 행복을 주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 너와 함께라면 일상도 특별하게 느껴져. 세상의 모든 이프피를 응원합니다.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엠비티아이는 선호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